즉문즉답 수행이 깊어지면 정말로 우주와 하나가 되는가에 대하여 수행자의 길을 가는 사람뿐만이 아니고 일반인들도 수행이 깊어지면 우주와 하나가 되는 그런 경지라는 것이 정말로 있는 것인지 궁금할 것이다. 질문자 또한 평소에 자신이 궁금하던 사실을 묻는 것이 틀림없기에 내가 본 바 그대로를 솔직하게 말해주고자 한다. 우선 우주와 하나가 되는가는 말은 질문이 잘못되었다. 우주란 없는 것이기에 수행이 아무리 깊어도 우주와 하나가 될 수 없다. 다만 삼라만상 즉 보이는 것이든 안 보이는 것이든지 수행이 깊어지면 모든 존재와 하나가 되는지에 대한 물음이 적당한 질문이다. 즉 우주라는 말 대신에 존재라는 말로 바꾸어 설명해 보겠다. 이번 주제는 수준이 높기에 예리한 비판적 의심으로 분별하여 세밀히 들여다보아야 한다. 이해가 잘 안되면 여러 번 반복해서 듣고 사유하여 비추어 볼 필요가 있다. 차례대로 존재와 하나가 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방법과 존재와 하나가 된 상태에서 분리를 일으키는 과정을 설명하는 방법과 존재와 분리가 된 이후에 존재와 하나가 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해야 하는데 즉문즉답이니 생각나는 대로 즉흥적으로 대답해 보고자 한다. 먼저 차례로 존재와 하나가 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분리해 볼 수 있는데, 참나인 자신의 영을 통하여 존재와 하나임을 아는 경우와 자신의 자아인 혼의 확장을 통하여 존재와 하나임을 아는 경우다. 영을 통하여 존재와 하나임을 아는 경우는 자신의 본체인 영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으며 자신이 신과도 같으며 모든 존재가 자신임을 아는 것이다. 반면 자아인 혼의 확장을 통하여 존재와 하나임을 아는 경우는 말 그대로 명상과 비슷하여 자신의 의식과 자아를 펼쳐서 존재와 합일을 이루는 철학적 사유에 가깝다. 정확히는 영을 통하는 경우는 지혜로서 아는 것이고 혼의 확장을 통하는 경우는 자기 최면 혹은 의도된 습관에 가깝다. 영을 통하는 경우는 앎이라고 하는 지혜를 근본으로 하기에 존재와 합일된 상태를 추구하지 않으며 집착하지도 않게 된다. 반면 혼의 확장을 통하는 경우는 상태라고 하는 습관을 통하기에 존재와 합일된 순간을 신이라도 된 듯 집착하게 된다. 따라서 존재와 합일된 상태에서 영을 통하는 경우는 존재와 자신을 분리할 수 있지만 혼의 확장을 통하는 경우는 존재와 자신을 분리한다는 것이 불가능하며 분리하고 싶지도 않은 상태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되면 존재를 영원히 볼 수 없게 된다. 존재를 정확히 보려면 반드시 존재와 분리되어야만 가능하다. 마치 바닷속 물고기는 바닷속에 있으나 바다를 보지 못한다. 마찬가지로 존재 속에 있으면 존재가 안 보이고 존재에서 분리가 되었을 때 마침내 존재가 보이는 것과 같다.
존재에서 분리되지 않으면 인과도 안 보이고 윤회도 안 보인다. 즉, 바닷속 물고기는 어부가 쳐놓은 그물에 번번이 걸린다. 물고기는 그물이 자신을 잡아 가두는 도구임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고요한 정에 이르는 참선만 하지 말고 억지로라도 지혜를 밝혀 존재를 탐구하라고 하는 것이다. 어리석은 선사들은 이미 모든 것이 하나이거늘 무슨 분리냐고 할 것이다. 하나가 아니어서 분리하라는 말이 아니고 분리해야지만 존재가 보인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다. 존재가 보여야 자신이 갇힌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심지어 어떤 선사는 모든 것을 통째로 보라고 가르친다. 통째로 보라는 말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통째로 보게 되면 존재가 안 보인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다. 자신과 존재가 분리되지 않으면 존재는 절대 드러나지 않는다. 이것이 모든 종교의 속임수인 것이다. 존재를 못 보게 하는 고도의 속임수가 종교 속에 내포해 있다. 만약 자신이 어떤 종교에든지 심취하여 깊이 빠져 있다면 그는 절대로 존재를 볼 수 없으며 인과와 윤회도 모르게 되어 결국 자신이 갇혀 있다는 사실을 모르게 된다. 특히 불교에서 말하는 온 천지에 가득한 불성의 상태에 이르면 모두가 붓다며 모두가 완벽한 아름다움이며 조화로 다가온다. 마침내 여래장에 이르면 모든 긍정이 극대화되어 자신이 있는 곳이 어디든지 바로 천국이게 된다. 그러나 존재를 본 사람의 처지에서는 불성과 여래장은 마치 우는 아이에게 사탕을 입에 물리는 것에 지나지 않아 보인다. 물론 이 길에서는 불성과 여래장도 알아야 하고 필요도 하다. 그러나 그 상태에서 도저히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다. 크리스천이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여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을 외치듯 불교의 불성에 갇히게 되면 존재 밖으로 빠져나올 수 없게 된다. 비록 몸은 존재 속에 갇혀 있지만 자신의 지혜든지 사유를 통하여 존재 밖에서 존재를 들여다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예전에 수행의 불길이 올랐을 때 염주한 알 속에 자신이 들어가고 자신의 몸이 전 우주와도 같은 크기로 확장되기도 하였다. 그러나 그것 또한 과정이며 사유이지 실제는 아니다. 세상에는 뒤바뀐 것이 너무도 많다. 스무 살 대학 시절 나는 자만심으로 가득했고 내가 읽어서 이해 못하는 책은 없다고 생각했었다. 니체도 릴케도 키에르케고르도 랭보도 충분히 공감했고 같은 마음이었다. 그러나 나를 좌절시킨 유일한 책이 한 권 있었다. 매일 끼고 다니며 읽다가 이해가 안 되어 집어던졌던 책. 프란츠 카프카의 집으로 가는 길.
이미 사십 년 전에 절판된 책. 요즘 문득 그 책을 다시 읽고 싶어져서 찾아보았지만 구할 수 없었다. 어느 지인이 감사하게도 중고책을 구해서 집 앞에 선물로 보내왔다. 아직도 집으로 가는 길 책이 이해가 안 되는지 기대된다. 나의 요란스러운 인생에 충격을 준 세 명의 멘토가 있었다면 프란츠 카프카와 뮤묘앙 에오와 고다마 싯다르타이다.